안녕하세요, 동동형입니다. 단기적으로 좀 강하게 수익을 낼 만한 그런 자리를 함께 찾아보고 있는, 공부하고 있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자, 두 번째 영상 이후로 이제 세 번째 영상을 같이 보고 있습니다. 자, 아까도 봤지만 어, 제가 만든 검색식을 통해서 장대 양봉과 함께 동반된 큰 거래대금, 그리고 난 뒤에 다시 한번 돌려지면서 상승을 만들 만한 어, 그런 눌림목이 어디인가 같이 이제 공부를 해왔었죠. 중앙에너비스부터 시작해서 삼일제약, 그리고 이렇게 태양금속, 이번에 태양금속 볼 차례죠. 한번 볼게요. 자, 저는 차트를 볼 때 월봉 그리고 주봉 같이 보자, 이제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자, 저점을 연결한 선과 고점을 연결한 선을 이렇게 평행되게 선을 그어 보니까 저점과 고점을 이렇게 올려가는 어, 상승의 추세에 있는 어, 종목입니다. 이천일 년부터 해서 이렇게 강하게 올렸네요. 자, 그리고 난 뒤에 최근에는 이런 바닥권에 대한 지지를 보여주면서 더블 바닥 혹은 쓰리 바닥을 만들면서 어, 바닥스러운 자리라 보여지고요. 그리고 고점을 연결한 자리는 자, 이런 자리입니다. 자, 지금 여기만 봤을 때는 삼각 수렴 패턴이라고 이야기해도 되겠죠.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고 있는 어, 삼각 수렴 패턴입니다. 자, 이런 모양이죠. 자, 여기를 이제 돌파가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이 추세, 주, 주봉의 추세가 현재 지금 이런 모양인데, 자, 여기가 이제 돌파가 되면 다시 우상향으로 갈 가능성이 좀 앞으로 크지 않겠나라는 겁니다. 그런 거를 염두에 두고, 아, 여기를 돌파하면은 이전 고점의 자리 정도까지 한번 일 차적으로 한번 보는 거, 뭐 이런 것도 좀 중장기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자, 일봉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일봉상 아까 주봉을 봤듯이 자, 바닥을 만드는 듯한 우상향의 추세선 그어 놓고요. 그리고 고점과 고점을 연결한 선, 자, 이런 자리가 삼각 수렴 패턴의 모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돌파가 나왔나요? 네, 돌파가 지금은 좀 나온 걸로 일봉상으로는 보입니다. 그러면 위로 방향으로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 한번 머릿속에 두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또 눈에 띄는 거는 또 이 고점과 이 고점을 연결한 이 자리가 또 삼각 수렴 패턴의 자리일 수도 있겠죠.
자, 고점과 그리고 고점들, 자, 뭐 이렇게 연결이 되지만 지금 눈에 띄는 가장 간편한 고점은 이렇게 연결이 되고, 자, 저점은 뭐 아까 봤듯이 주봉상처럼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됩니다. 근데 이제 늘 이제 이 선을 건드리거나 혹은 건드리지 못하고 아래로 떨어지죠. 아래로 떨어지고 아래로 떨어지고 여기 터치를 했지만 다시 아래로 떨어졌는데, 자, 바닥을 치고 난 뒤에는 이렇게 저점을 높여가지고 돌파가 나오는데, 자, 이 기간 동안 이 상단에서 이 하단까지 이 기간 동안 만들어지는 거래 대금보다 월등히 큰 거래 대금과 함께 장대 양봉이 지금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가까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가까이서 볼게요. 자, 거래대금이 그동안 없었던 그 거래대금보다 월등히 높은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거래대금이 터졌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그 다음날 캔들들이 이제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죠. 그날 그날 하루에 에너지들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어, 아까도 처음에 이야기했습니다. 이 장대 양봉의 중간값 정도까지 해서, 어, 반등이 나오는지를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하나, 만약에 지금 여기까지 떨어지지 않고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캔들까지 현재 보여주고 있는 바닥의 구간은 현재 여기죠. 천이백사십오 원쯤입니다. 자, 이 자리를 만약에 지지를 해주는 캔들이 여러 번 나온다면 다시 한번 좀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이죠. 자, 보통 뭐 강하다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여기를 사 일 정도 하다가 깨졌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를 지지해 주겠거니 라고 생각해서 보유하고 있었다면은, 어, 만약에 또 한 번 더 무너질 때는 간단한 빠른 손절을 여기서 줄 것인가, 혹은 이 중간가까지, 혹은 어떤 특정한 더블 바닥을 만드는 데까지 내가 한번 들고 갈 것인가 라는, 어, 두 가지의 스타일의 매매 방법들을 한번 준비를 해 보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얼마나 더 내려갈지, 여기서 깨졌을 때 얼마나 더 내려갈지를 알 수 있는 내용들은 바로 이 태양금속이 어떤 테마로 움직이고 있냐라는 거죠. 혹은 어떤, 어, 그 주도 섹터에 포함되어 있는가, 그리고 이 주도 섹터와 테마가 아직까지 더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여력이 있는가 없는가를 체크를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건 제가 하는 방법입니다. 자, 태양금속을 한번 검색을 해보는 거죠. 자, 그러니까 여기 보이는 게 보입니다. 태양금속 이낙연, 태양금속 관련주, 국영지앤엠, 이낙연 관련주. 자, 결국 태양금속은 이낙연 관련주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뭐 오지랖 넓으신 분들은 어, 이낙연 관련주다 어쩌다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자, 그러면은 이제 이낙연 관련주 같은 경우에 태양금속 말고도 여러 가지 종류들을, 여러 가지 종목들을 내가 한 스무 개 혹은 뭐 열다섯 개를 이렇게 미리미리 어, 종목을 내가 한 곳에 모아두고, 그리고 이 종목들이 이 이낙연 관련주가 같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가, 그리고 사월 달에 있을, 어, 지방, 아, 사월 달에 있을 선거가 있으니까 그때까지는 아직 이슈가 남아 있구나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죠. 자, 그렇게 되고 난 뒤에 아, 이게 위로 좀 더 올라갈 수 있을 여력이 있겠다라는 테마가 내 머릿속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확신이 생기면은 어, 이게 다시 아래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고 어느 순간 되면 반등을 해주겠다라는 생각을 가게 되는 거죠. 자, 결국에는 자, 여기 반 중간쯤 되는 이 가격대에서 물론 살짝 깨지긴 했지만은 자, 이런 계속 지지를 해주는 모양이 보입니다. 자, 두 바닥, 쓰리 바닥, 포 바닥을 뭐 파이브 바닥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서 어, 지지해주는 모양이 보입니다. 내가 만약에 여기서 뭐 분할로 매수를 했는데 자, one 바닥, two 바닥, 쓰리 바닥, two 바닥, 쓰리 바닥 나오면 여기서도 한 번 더 어, 손절선 한 요 정도 주고 매수를 해볼 만 하겠죠. 네, 그리고 난 뒤에 다시 한번 또 돌파가 나오죠. 자, 여기서 여기 상단에서 하단선까지 여기만 수익을 내도 많은 수익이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볼만한 거는 물론 여, 여기서 거래 대금이 크게 또 터졌어요. 중간에 윗꼬리를 주면서. 근데 이 윗꼬리를 주면서 떨어진 게 누가 팔아먹었냐라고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렇진 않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오비브이 보조지표를 좀 보는 편인데, 자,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이게 어떻게 됐어요? 올라갔죠? 여기도 올라갔어요. 자, 여기도 올라갔습니다. 장대 양봉 나올 때마다 계속 올라가죠. 자, 이런 면에서는 어, 아무래도 누가 많이 팔아서 폭락이 나온다기보다 계속 누군가는 크게 사서 살 때마다 단기적으로 누군가가 수익을 실현하는 그런 모양일 가능성이 지금 현재 높다는 겁니다. 그리고 계속 윗꼬리가 나오죠. 그리고 이런 횡보가 끝나고 난 뒤에 드디어 이 종가를 돌파하는 캔들이 나옵니다. 거래대금 물론 강하게 터지고요.
그리고 난 뒤에 어떻게 됐어요? 이 종가를 계속 막고 여기를 완전 캔들의 종가상 몸통이 이제 돌파를 하지 못한 상태였는데 돌파하고 난 뒤에는 어떻게 되죠? 지지를 해주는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오 일 동안 자, 돌파한 이 자리를 저항이었던 자리를 이제 바닥으로 지지를 삼아서 이렇게 버티고 있죠. 자, 이럴 때는 오일선 아래에서 지지해주는 가격대에서 한번 매수를 해볼 만한 자리, 그리고 이 바닥을 손절선을 잡고 짧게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탔죠. 타가지고 한 번 더 올렸습니다. 자, 태양금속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이낙연 관련주로 이제 엮여 있기 때문에 이낙연 관련주가 지금 숨어 있는 종목들이 이제 순환매를 돌면서 강하게 급등을 나오고 있는데, 자, 태양금속도 지금 현재 주봉상, 주봉상 지금 여기서 떠올바닥 만들고 이제 돌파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좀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여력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 이거는 지금 실적 뭐 이런 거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테마 엮여서 올라갈 가능성이 지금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지금은 따라잡는 듯 자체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이런 공식이 나온다든지 또 이런 중간쯤에서 이렇게 바닥을 여러 번 형성하면서 만들어주는, 어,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윗꼬리 강한 장대 양봉이지만 어, 오비브이 중에 이 지표를 보면서 누가 던진 게 아니라 계속해서 누군가는 계속 뭔가를 많이 사는 듯한 그런 모양이 보일 때는 좀 낮은 가격으로 생각되는, 자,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매수를 한번 공략을 해 볼 수 있다라는 게 지금 이 차트를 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내용들인 것 같습니다. 자, 태양금속도 한번 보았고 또 한번 더 볼게 국영지앤엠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보니까 좀 재밌죠? 저하고 같이 이렇게 보면은 혼자 하는 것보다 좀 지루하지 않고 좀 재밌는 그런 차트의 모양을 같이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국영지앤엠 같은 경우에도 차트 이제 길게 보니까 이제 이런 저점을 지지해주면서 차근차근 올라가는 모양, 그리고 고점은 자, 이렇게 막아주는 모양이 보이죠. 자, 여기가 이제 천장의 모양입니다. 그 저점을 올려가고 있고 고점은 잡아주고 있는 이렇게 삼각 수렴의 패턴입니다. 근데 또 마찬가지 이 고점을 연결한 선이 지금 이런 모양이죠. 자, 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주봉입니다. 자, 고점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고점이 낮아지고 있어요. 그러다가 한번 돌파가 나오고 난 뒤에 상승을 다시 만들어내죠. 마찬가지입니다. 고점이 떨어지고 난 뒤에 돌파가 나왔습니다. 뭐 한 번에 갈 수도 있고요. 또 눌렀다 갈 수 있는데 아무래도 이 추세 계속 떨어지는 거는 이제 끝났다는 거고요. 추세가 이제 상단으로 뭐 파동을 만들지언정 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요런 거를 한번 머릿속에 한번 두고 일봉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근데 국영지앤엠 아까 우리가 봤지만, 자, 국영지앤엠 딱 치니까 바로 이낙연이 나오죠. 자, 이낙연 관련 중에 이제 국영지앤엠도 있고 중앙, 어, 남선알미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서현, 주연테크, 자, 이런 애들이 보입니다. 물론 이렇게 좀 구체적으로 좀 정리를 잘 해놓은 분들의 어, 블로그, 아니, 블로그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같이 이제 찾아보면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미리 이제 국영지앤엠이 이낙연 관련주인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아, 그러면은 지금 주봉상 이제 뛰어 올랐는데, 어, 위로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여력 좀 가능성도 전혀 없지 않겠구나. 이제 요런 것도 한번 염두에 두는 거죠. 근데 아쉬운 거는, 아쉬운 거는 이제 이런 겁니다. 이 주봉인데요. 주봉 먼저 한번 볼게요. 자, 선을 이제 연결했는데 삼각 수렴 패턴이에요. 보니까 저점은 높여가고 있고, 자, 요런 모양인데, 자, 돌파가 나왔죠. 자, 이런 자리에서 잡았으면 더 좋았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어떤 자리? 자, 이런 가격을 잡아주는 자리를 돌파한 요, 요 자리가 좀 매수할 수 있을 만한 굉장히 좋은 자리였다라는 겁니다. 가까이서 한번 볼게요. 주봉입니다. 자, 자, 이런 자리가 보이죠? 자, 이 자리입니다. 자, 캔들로 봤을 때는 요런 자리죠. 물론 이렇게 좀 눌리기도 했지만은 그래도 올라갔다는 거죠. 마찬가지 이제 또 요런 자리도 보이죠. 자, 이제 일봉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제 우리가 단기적인 매매를 할 거니까요. 자, 일봉을 보니까 자, 아까 봤듯이 삼각 수렴 패턴이 나옵니다. 삼각 수렴 패턴이 나오고, 자, 일 차적으로 어, 천오백삼십 원 자리가 길게 이제 횡보하면서 계속 잡아줬던 자리인데, 자, 여기가 돌파가 빵 나오는데 큰 거래 대금과 함께 큰 거래 대금과 함께 윗꼬리를 주면서 빡 터지면서 그 다음 날은 딱 올라서는 그런 모양이 보입니다. 그리고 오비비 지표에서도 살짝 폴짝 뛰어오르는 그런 모양이 보이죠. 자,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움직였나 한번 볼게요. 옆으로 박스 횡보가 처음에 이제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 모양이 뭐냐면 삼각 수렴 패턴이 이렇게 나오죠. 대충 이제 이런 모양입니다. 삼각 수렴 패턴이 한번 보여주고 난 뒤에 이렇게 만들어지고 난 뒤에 자, 이렇게죠. 그리고 돌파가 드디어 한번 다시 제대로 한번 나오죠. 이 돌파가 나올 때 이전에 가장 강하게 나왔던 거래 대금보다 월등히 높은 거래 대금이 터지면서 폴짝 뛰면서 터지면서 어, 장대 양봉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한 며칠 기다려 보는 거죠. 일, 이, 삼, 사, 오 일 만에 이제 이 상단선을 딱 터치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 여기를 지금 계속 캔들이 저점, 저점을 여기서 지지해 주면서 오 일 이평선이 드디어 딱 깨지는 요 자리, 이런 자리는 어, 기본적으로 이렇게 간단한 짧은 손절선을 두고 한번 매수를 할 가능성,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해 보는 거고요. 자, 이제 한번 강하게 뛰어 올랐습니다. 자, 여기 이제 일 차적인 어, 횡보 이후에 다시 한번 더 뛰어 올랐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전에서 같이 이제 공부했던 것처럼 이제 이런 식으로 같이 한번 보기도 하자라는 거죠. 이거는 뭐 제가 스스로 그냥 공부하고 그냥 나름대로 어, 차트를 보기 위해서 그냥 선을 그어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어떻게 돼요? 자, 장대 양봉이 나오고 난 뒤에 캔들이 지금 현재 한 개 만들어졌죠. 자, 두 개, 세 개, 한 두 개에서 혹은 뭐 세 개 정도 만들어지면은 어느 정도 지금 잡아주는 어떤 특정한 자리를 한번 보는 겁니다. 그리고 난 뒤에 캔들의 흐름에 따라서 이제 매매를 하는 그런 전략도 괜찮고, 그리고 여기서 지금 반등이 나온 자리가 오 일선이 지금 살짝 깼지만 십일선을 터치하지 않고 올랐습니다. 자, 그러면 십일선이 따라오는데 이번에는 마찬가지 이 추세선과 그 다음에 십일선 정도를 어, 다시 한번 옆으로 횡보하다가 여기를 터치하거나 혹은 터치하기 직전까지 보면서 어, 또 지지해 줄 만한 그런 가격의 위치, 요런 것들을 같이 보면서 어, 반등의 구간을 한번 기다려 보는 겁니다.
자, 분봉을 한번 볼게요. 자, 분봉을 보니까 아까 봤듯이 이제 삼각 수렴 패턴이 딱 나오고 난 뒤에 하나, 둘, 셋, 넷, 사 일 동안 삼각 수렴 패턴이 나오고 난 뒤에 그 다음에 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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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죠. 네, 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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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는 모양이 보입니다. 뭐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뭐 일봉상으로도 봐도 나쁘지 않고요. 혹은 어, 십오 분봉을 봐도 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그 보조지표 중에 알에스아이가 오십 이하일 때는 과매도 구간이기 때문에 그때는 좀 살 수 있을 만한 싼 가격이다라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자, 이 친구도 돌파가 나오는 자리. 자, 거래량이 터지면서 돌파가 나오죠. 자, 이렇게 횡보하는 자리에서 터진 거래 대금보다 월등히 더 큰 돌파하는, 어, 거래 대금이 나오면은 매수할 수 있을 만한 자리일 수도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오십 이하인 이런 자리가 좀 단기적으로 눌리는 그런 파동의 하단 부분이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한번 강하게 뽕충 꽁충 꽁충 뛰고 있습니다. 뭐 지금 여기서 지금 흐르고 있는데, 어, 여기서 지금 잡아주는지 혹은 뭐 이런 식으로 흘러지는지, 그죠? 여기서 이렇게 잡아주는지 뭐 이런 것들을 또 한번 며칠, 어, 캔들을 지나가는 흐름을 보면서 우리가 잡을 수 있겠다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렇게 이제 하면요, 아무래도 좀 테마도 좀 알고, 그리고 차트의 흐름이라든지 이런 이평선, 그리고 캔들, 그리고 거래 대금이나 거래량 이런 걸 같이 보면 아무래도 이제 단기적으로 눌림목이라든지 강한 종목의 눌림목, 그리고 그 눌림목을 통해서 또 수익을 조금 더 극대화할 수 있는, 어, 그런 매매를 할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계속해서 영상을 만들면서 같이 공부하고 연구하고 그리고 연습하는 그런, 어, 매매를 같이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지금까지 동동이 형아였습니다.